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오십 수 강의로 아마추어 일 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바둑에서는 초반 포석에서 절대로 망하지 않는 방법, 딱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이들 실수하는 장면인데요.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흑이 우상귀 쪽을 걸쳤고요. 백이 붙이는 정석을 했네요. 자, 이 정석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소목정석 중에 하나죠. 자, 백이 지켰고 흑이 세 칸 벌림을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 자, 하지만 실전에는 이 자리를 지키지 않고 이 좌상귀 쪽을 다시 한번 걸쳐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손을 빼게 된다면 백은 여기 또는 여기 흑이 벌릴 자리를 갖다가 빼앗아 갈 수가 있겠죠. 흑이 그냥 계속해서 도망을 가는 거는 백이 집을 너무 쉽게 만들고 흑은 공배만 더 벌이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 백돌과 싸우기 위해서는 흑은 무조건 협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어, 일방적으로 공격을 당하지 않고 또 일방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는 거죠. 그래서 협공을 했을 때 보통 백이 이제 한 칸을 뛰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같이 뛰어나가면서 이런 진행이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도 손을 빼서도 둘 수는 있지만 어쨌든 내가 집을 만들 수 있었던 그 공간을 놓쳤기 때문에 한번 다른 데를 갔기 때문에 집이 큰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는 이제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협공을 당하는 것보다는 먼저 지켜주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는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꼭 이렇게 정석대로 두는 게 아니라 이 우하귀 쪽이 소목이잖아요. 또 화점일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두게 되면은 이 돌과 이 돌의 간격이 좀 멀어요. 다섯 칸의 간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날일자 걸침이라든지 한 칸 걸침이라든지 걸침을 해서 이 흑, 요 우하귀 쪽에서 그냥 일반적인 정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간격이 만약에 이렇게 조금 세 칸이라던가 눈목자를 좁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간격이 좁아진다면 백이 마음 놓고 들어가기가 좀 더 어려워지겠죠. 일반적인 뭐 협공을 하면서 정석을 했을 때 이 자리에 돌이 있기 때문에 백이 뛰어나가면서 싸워갔을 때 정석이 진행될 수가 없어요. 화점일 때도 마찬가지고요. 화점일 때도 이 간격을 이런 식으로 눈목자라든지 좁혀버리게 된다면은 백이 일반적인 날일자 걸침 같은 거를 못하죠. 그럼 결국에는 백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이 공간에 흑집을 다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데를 쳐들어가게 되고요. 흑도 먼저 뛰어나가고 싸워가게 되는데 아까 전에는 백이 먼저 뛰어나가는 그림이었지만 이번에는 흑돌이 미리 협공되어 있는 돌, 이 돌이 있기 때문에 흑이 먼저 뛰어나가면서 싸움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한 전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꼭 요 자리가 아니라요. 이게 뭐 화점이든 소목이든 상관없이 이 간격을 일부러 얘를 넓히고 귀 쪽에 힘을 실어주는 방법도 있다는 거. 네, 이렇게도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반적으로 급수가 낮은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요. 어, 인터넷 급수란 사 단, 오 단 이상 되시는 급이 좀 높으신 분들이 두면은 괜찮은 방법이에요. 자, 그 외에는 그냥 정석대로 두시면 좋겠죠. 이립 삼전입니다. 자, 실전은 손을 빼고 좌상기를 걸쳐갖고요. 백이 이쪽은 안 왔고 바로 붙였네요. 자, 맞고 뻗었습니다. 정석이죠. 똑같아요. 있고 그 다음에 색감 벌림까지. 자, 여기서 이 돌보다는 이 돌이 공격을 당했을 때 조금 더 위험하다 판단을 하고 이쪽으로 간 건데, 어, 뭐 어쨌든 둘 다 흑이 손을 뺐기 때문에 하나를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자, 흑의 선택은 상변이었고요. 자, 여기서 오늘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초반 포석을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방법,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나오는데, 다음에 백이 어디를 뒀냐면은 뭐 큰 자리, 좌변, 하변, 우변 다 남아있죠. 그런데 상대방이 정석을 하다가 손을 뺐으니까 사실 이쪽 방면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데요. 여기서 백의 선택은 바로 상변 한 칸 다가섬이었습니다. 자, 이걸 왜 뒀을까요? 이 수를 정말로 꼭 이런 장면이 나오면은 무조건 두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간격이 어, 넓든 좁든 상관없이 저, 항상 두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실전에도 이걸 뒀단 말이에요. 무슨 뜻이냐면은 이 형태는요, 한 이립 삼전이지만 요 반대쪽에 백돌이 왔을 때 여기 침투하는 약점이 남습니다. 그쵸? 이 모양 이렇게 침투 안 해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침투를 해서 흑이 이걸 딱 틀어 막는다면은 그때 치받아서 넘어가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뻗어서 이렇게 지킬 때 반대쪽으로 넘어가기도 하죠. 자, 이걸 치받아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보다는 보통은 이렇게 뻗어서 귀 쪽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조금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흑의 실리를 빼앗고, 그쵸? 그리고 이 흑을 약하게 만들 수 있는 이 침투의 약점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다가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왔을 때 대부분의 상대방은 여기를 한 칸 띄어서 상대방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보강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한 방 선수로 갔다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손을 뺍니다. 약점이 있는데 저것보다 이 우변 쪽을 하나 지키는 게, 또 하변을 한 번 더 가는 게, 이런 게 더 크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근데 이 판단이 아주 좋았어요.
자, 지금 보세요. 이렇게 좁은 곳들, 상대방의 약점을 노리고 있죠. 분명한 목적이 있는 수예요. 그런데요, 이런 수는 사실 흑이 지켜줬을 때도 겨우 여기 한 칸 집으로 만든 거 별 이득이 없어요. 이 수와 이 수의 교환을 하게 되면 흑도 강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중앙으로 뛰어나가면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봉쇄를 하면서 흑의 세력이 커질 수 있는 방법이 남게 되기 때문에 아무런 이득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흑이 손 빼서 큰 자리를 먼저 가게 된다면 그 자체로 손해가 된다는 거죠. 왜? 여기 쳐들어가서 방금처럼 이렇게 해서 흑집을 부시고 넘어가는 게 물론 좋지만 지금 이렇게 텅텅 비어있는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런 곳들보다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자리는 언제 들어가냐? 초반 포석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 갈 때쯤 이렇게 큰 자리가 많이 남아있지 않을 때 쳐들어가는 거예요. 흑도 나중에 지켜도 돼요. 자, 그래서 초반 포석을 절대로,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방법은요, 물론 상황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런 좁은 자리를 피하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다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넓은 자리 둬라, 좁은 자리 두지 마라. 그쵸? 그런데 이렇게 상대방 약점만 보이면은 거기를 어떻게든지 빨리 두고 싶어갖고 손이 근질근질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그러니까 이런 수들 굳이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좀 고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 진행을 본다면 여기서 이제 이 오른쪽을 흑이 먼저 지켰고요. 백이 계속 못 쳐들어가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우하귀 쪽을 다시 한번 걸쳐오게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흑이 또다시 붙이는 정석을 합니다. 자, 요거, 요거, 요거 정석이 다 똑같은 정석이 나오고 있어요. 자, 옛날에는 사실 이렇게 요 소목이 있을 때 반대쪽에 화점이 있으면은 이 날일자 걸침이나 한 칸 걸침은 백이 안 좋다고 해서 어, 많이 안 두던 수예요. 왜 그런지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인공지능 나오기 전에 어, 보통 이제 그 방법이에요. 이렇게 두, 두게 되면은 흑이 그냥 붙여뻗는 정석하는 게 아니라 한 칸이나 두 칸 역공, 특히 두 칸 역공을 했을 때 백이 되게 괴롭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정석은 여기서 한 칸 뛰고요, 흑이 뛰고 한 번 더 뛰고 이렇게 뛰고 다 뛴 다음에 요거는 활용을 하나 해주는 게 좋아요. 잡히더라도 이득입니다. 자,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협공을 하면서 같이 싸워가는 게 원래 정석이에요. 그쵸? 이런 정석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뛰고 뛰고 하면서 얘랑 얘랑 같이 계속 힘겨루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요, 이 오른쪽에 흑돌이 있으면은 흑이 여기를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요걸 한번 들여다봐서 선수로 활용을 하고요.
백이 이을 때 그 다음에 안 지켜도 되잖아요. 여기 흑돌이 하나가 미리 와 있으니까 선수로 오른쪽을 지켰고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을 먼저 보강을 한다면 백에게 협공을 당하지 않으니까 결국 흑은 오른쪽 아래쪽 양쪽을 다 집을 만들고 있는데 반해서 백은 혼자서 공배만 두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흑이 좋을 게 없다. 아니, 백이 좋을 게 없다. 그래서 한 칸 걸치면 좋지 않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이 장면에서요, 이 인공지능은 이렇게 협공하는 수를 별로 추천을 해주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저도 어, 이런 걸 이제 연구를 하면서 인공지능 함, 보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건데, 그냥 무식하게 이렇게만 두더라도요. 자, 밀 때 한 칸을 띄면서 백이 편하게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사실 이렇게 돌이 한 칸으로 있을 때 입구자를 두는 수는 이걸 밀려가지고 원래 힘이 없는 수다라고 해서 잘 쓰지 않던 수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런 자리를 추천을 해주고 있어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둘 때도 있고 그냥 붙여갖고 뭐 활용을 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두는 수를 가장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추천을 해줍니다. 자, 조금 더 진행을 해본다면 밀고요. 자, 한 칸 뛸 때 뻗겠죠. 끼워 이을 수도 있고 뻗을 수 있는데 똑같아요. 끼우면은 맞고 이을 때 호구를 치겠죠. 여기서 들여다보는 거 활용 한번 할 거고 이을 때 이렇게 이제 오른쪽 한 칸 띄어서 연결을 하게 되는 거죠. 미는 거 선수가 될 거고요. 받아주겠죠. 자, 그런데요. 백이 선수를 잡았죠. 아까 그냥 한 칸을 톡톡 띄었을 때는 흑이 선수를 먼저 잡을 수가 있었는데 입구자를 가서 이렇게 둬버리니까 요게 좀 더 단단해지면서 선수를 잡게 되고 결국 아래쪽 흑을 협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정석이 진행이 된다면 결국 이 자리에 미리 와있던 이 흑돌의 효과를 흑이 제대로 살리지 못했어요. 그쵸? 먼저 선점이 되어 있던 돌을 그, 저 효율을 극대화시키지 못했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정석이 진행이 되면서 얘랑 얘가 그냥 돌이 뭉쳐버리는 거죠. 그럼 결국 백의 입장에서 조금 더 효율적이 되면서 약간 더 어, 앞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정말 생각을 못했던 수고 정말 많은 프로기사들이 이런 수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수예요. 근데 인공지능이 추천을 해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서 방금처럼 진행이 된다면 백이 나쁠 거 없다. 자, 흑이 끼우지 않고 한 칸 가만히 뻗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한 칸을 뛸 거고요. 결국 이렇게 뛰어서 넘어가고 밀고 뻗고 그 다음에 백이 이 자리나 이런 데를 협공을 하게 되면서 흑을 괴롭혀 갈 수가 있겠죠. 그냥 정석 형태로 같이 이제 힘겨루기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흑이 엄청 나쁜 건 아니지만 어, 별로 썩 기분이 좋진 않네요. 여기가 그냥 한쪽을 다 몰려버리니까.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도 그냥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해 주는 수는 결국은 붙여 뻗는 정석이에요. 인공지능이 나오면서부터 막 큰 세력을 만드는 그러한 정석들보다는 그냥 이렇게 실리를 차지하는 이런 정석들이 겨우 거의 주를 이루게 된 것 같은데요. 자, 좀 더 진행을 해본다면 결국 이렇게 뒀고요. 자, 한 칸 뛰는 정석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 편이 있을 때는 여기서 이제 삼선으로 낮추는 게 아니라 입구자 혹은 날일자로 이 간격을 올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나중에 이 정석이 진행이 된 다음에 이쪽에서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이 오른쪽 우변 쪽의 형태를 키워갈 때요. 이 돌이 낮게 있는 것보다 높이 있는 게 더 좋죠. 거꾸로 백이 이렇게 뛰어나올 때도요. 낮게 있으면은 이렇게 둬서 이렇게 흑을 조금 더 눌러갈 수가 있는데 이 돌이 여기에 있다면 여기까지 못 오잖아요. 조금 뒤에서 후퇴를 해야 될 거고요. 그죠? 여기나 여기. 그리고 흑의 집 형태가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 한 줄이라도 늘어난다면 그만큼 집이 많아지는 거니까 이렇게 우리 편이 있을 때는 삼선이 아니라 사선으로 지킨다는 거. 이거는 행마의 기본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실전은 이렇게 뒀고 세 칸 벌림을 했네요. 자, 이때 이제 흑이 아까 이 위에 백처럼 이 자리를 똑같이 다가왔는데요. 지금은 이 자리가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좌변, 하변 두 군데의 변이 남았는데 이 좌변 쪽은 이 위에 있는 백돌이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간격이 넓더라도 다음 목적이 없죠. 근데 하변 쪽은 간격은 좁긴 하지만 결국 요 침투하는 약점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 자리가 좌변 쪽보다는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이제 백은 여길 들어갈 수도 있고 요거 한 칸을 뛰면서 지킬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뭐 요렇게 지키거나 아니면 좌하귀 쪽을 지키거나 아니면 상변 쪽을 한 칸 뛰면서 지키거나 천천히 흘러나가는 포석이 어, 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런 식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재밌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예요. 지금 여기서 실전에는 여기서 손을 빼고 좌하귀 삼삼을 팠어요. 삼삼을 파게 되는데 나중에 여기 침투하는 방법 아까 제가 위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죠. 자, 똑같습니다. 백이 손을 뺐을 때 이걸 들어가서 이렇게 치받고 막을 때 젖혀서 넘어가거나 이으면 이렇게 쭉 뻗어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백은 여기서 손을 빼고 다시 좌하귀 쪽 날일자 걸침 아니면 삼삼 이런 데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뛰어가면서 이 오른쪽 흑 모양이 커지지 못하도록 이런 자리에 오지 못하도록 먼저 뛸 수도 있겠죠. 내도를 안정을 시키면서요. 그러니까 이런 약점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재밌는 거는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지금처럼 넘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방법이 이제 설명이 조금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백이 지키는 방법도요, 꼭 한 칸이 아니라 요 왼쪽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침투를 해가지고 어떻게 두냐, 그리고 백이 또 이렇게 왔을 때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입구자를 씌워가지고 뒀을 때도 이제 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이번 주 실전행마 시간에 제가 요 형태를 다뤄드릴 건데요. 이렇게 해서 그냥 밑으로 넘어가는 것보다 훨씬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실전행마 시간에 다시 한번 어, 꼭 어, 참고해 주세요. 아셨죠? 자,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해서 가만히 뻗고 넘어가는 수를 많이 두는데 이거보다 더 유리해지는 방법이 있어요. 저도 이게 인공지능 나온 다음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알게 된 거지, 그 전까지는 대부분 프로기사 바둑에서도 항상 이렇게 뒀었거든요. 자, 그래서 실전행마, 이번 주 실전행마 시간에 나옵니다. 이게 변화가 좀 많아가지고 지금 다루기가 좀 힘들어요. 자, 아무튼 자, 흑이 여기를 다가왔을 때 이제 백이 삼, 삼을 들어왔고요. 여기서 막아가네요. 자, 아, 지금은 아래쪽을 막았는데 이렇게 세 칸의 간격에서는 이 반대쪽을 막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백이 밀어올 때 두 점을 젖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일자로 받아주는 거죠. 자, 조금 더 진행을 해본다면은 치받아서 보통 젖히죠. 이때 틀어 막고요. 단수 치고 있게 되는데 여기서 한번 젖혀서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호구를 쳐 지키고요. 이 장면에서 이제 백은 여기를 안 둬도 살아있기 때문에 손을 빼게 되는데요. 지금 이 흑이 단단해졌잖아요. 다, 이게 단단해질수록 여기를 침투를 하는 약점이 점점 더 강력해지겠죠. 주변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이런 백은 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은 이제 이런 데를 지켜줘야 되는데 잘 보시면 이 왼쪽이 하나를 끊어 잡는 게 또 선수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쵸? 여기서 백이 손을 뺀다면 흑의 궁도 줄이기 한 방으로 그냥 백이 잡히는 거거든요. 귀에서 이렇게 육궁도의 형태가 나오고 양쪽에 일선이 비어 있다면 저 모양은 죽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서 요 자리를 한 칸 띄어서 지키게 되는데요. 이게 튼튼하니까 또 이 다음에 이렇게 한 번만 두더라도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 굳이 이 한 점을 잡을 필요가 없죠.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이런데 큰 자리를 가게 된다면은 흑이 좀 더 편하게 정말 두텁게 어, 바둑을 끌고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백이 초반에 한 번, 요 작은 자리에 한 번을 뒀기 때문에 초반 포석이 흑이 약간 앞서 나간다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하지만 실전에는 이쪽을 막지 않았고요. 반대로 막았는데요. 자, 요 아래쪽에 우리 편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막고 싶잖아요. 근데 공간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더 넓은 쪽으로 이렇게 막아서 아까처럼 이 왼쪽에다가 세력을 두텁게 만들어가는 게 더 좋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실전은 여기를 막았고요. 백이 밀고 나갑니다. 자, 날일자 그리고 붙였고, 자, 이거 틀어 막는 방법도 있고요. 실전은 가만히 늘어졌는데 백이 계속 밀고 나가네요. 이때 치받고 막을 때 쭉 뻗어서 이제 백이 선수로 살아버렸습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런 거 젖혀 있을 필요가 없죠. 젖혀 있는 거는 선수도 안 돼요. 지금처럼 이 공간이 좁을 때는 흑이 지키지 않고 이런데 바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런 거 젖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실전에 백이 되게 잘 든 게요. 여기서 선수를 잡아서 손을 빼고 이제 이쪽을 한 칸 띄어서 지킨 거예요. 너무 잘 뒀죠. 이렇게 여기를 귀를 파내고 여기까지 딱 지켜버리고 나니까 오히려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백이 실수한 거는 요거 하나인데요. 결국 지금 흑이 이 공간이 너무 좁은 곳에다가 세력을 만들면서 여기서 실리로 손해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서 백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조금 더 재밌는 방법, 더 좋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한 칸. 기본적으로 이건 한 칸을 뛰잖아요. 그쵸? 그런데 한 칸을 뛰지 말고요. 이렇게 왼쪽에 흑이 강할 때, 더 이상 이 흑진영에 쳐들어갈 수가 없을 때는 한 칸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붙이시는 거예요. 이게 좋습니다. 자, 무슨 뜻이냐면 붙이면 결국 흑의 입장에서는 젖혀야 되잖아요. 자, 젖힐 때 가만히 늘어주는 거죠. 요 자리에 돌이 온다면 흑이 침투하는 약점이 거의 없어지겠죠. 이때 만약 흑이 꽉 이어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가 버리니까 이게 흑이 너무 중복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위로 머리를 내밀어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또 잘 보시면 끊어놓는 것들이 이제 활용이 돼요. 흑이 맞겠죠. 근데 여기를 붙이고 여기까지가 선수가 되니까 어때요? 여기 쳐들어오는 거 약점이 없죠. 그쵸? 쳐들어오면 그냥 죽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넘어갈 수도 없고 여기에 돌들이 생겼기 때문에 밭전자를 째고 나가서 탈출을 할 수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선수로 약점을 지킬 수가 있어요. 어차피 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 흑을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백의 입장에선 실리로 별 손해가 없다는 거죠. 그죠? 오히려 선수로 정리를 하니까 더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의 진영, 이거를 한 칸을 띈 다음에 만약에 이런 교환이 없었다면 백이 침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한 칸을 띄는 거고요. 지금처럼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는 아주 단단한 장면이라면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 요수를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흑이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 좁은데 과연 이렇게만 받아줄까요? 이거를 젖혀가지고 이거 잡자고 하면은 안 되나요? 그렇죠. 할 수 있죠. 백이 뻗으면은요, 이걸 밀고 나가서 젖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끊겼기 때문에 뭔가 백이 되게 답답해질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잘 보시면 요쪽에 요 자리에 돌이 생기게 되면은 그만큼 흑이 쳐들어가기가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거고요. 또 하나는 자, 여기 있는 거 선수 활용 되죠. 그쵸? 있는 게 선수 활용이 되니까 뛰어나가는 거 충분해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아이고 문제는 이걸 밀고 나갔을 때요. 이을 때 이런 식으로 이 단 젖히는 수들이 지금 생겨요. 이걸 이 단을 젖힌 다음에 흑이 곤란해지죠. 다음에 여기 약점하고 백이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 돌이 한 방에 안 잡히면 결국 흑이 위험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자, 또 하나는 만약에 여기서 그럼 흑이 이렇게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뻗어서 이 축이 흑이 유리한데 백이 곤란한 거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요, 이렇게 장문 씌우듯이 버리면 됩니다. 흑이 찌르고 나올 때 막아주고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나가고 단수 나가죠. 여기까지 진행이 된 다음에 백의 약점이 있는 거 여기 딱 한 번만 지켜주면은 어차피 이제 여기 침투하는 약점 사라졌고 끊어가는 수도 밑으로 단수를 쳐서 걔는 막아버리면 되니까 이렇게 막아버리면 되니까 약점 사라졌죠. 이렇게 되면은 결국 백이 약점 지켰어요. 근데 한 칸을 띄어서 지켰을 때보다 오히려 이 중앙을 눌러가면서 백이 더 단단해지고 있죠. 흑의 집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 계속 여기서 머물고 있단 말이에요. 얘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어도 백이 나쁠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 칸이 아니라 이 상대방이 강할 때는 위쪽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 수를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처럼 위에서 흑이 젖혀서 이렇게 오른쪽을 젖혀서 뭔가 싸우자고 했을 때가 좀 수순이 어려워지기는 하지만 이 백을 무조건 살리는 게 아니라 버려도 괜찮다는 거를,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실전은 한 칸을 띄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은 어, 남아있는 큰 자리가 이제 없어요. 변은 여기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뒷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여길 가봤자 집이 만들어질 곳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흑이 둬야 되는 곳은 여기, 이쪽을 갖다가 지키는 거, 또는 이런 데를 갖다가 지켜서 이 오른쪽 방면을 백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방어를 하는 것, 그리고 이 백 모양을 좀 견제를 해주는 것, 이게 두 군데가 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천히 중앙 전투가 벌어지겠죠. 자, 하지만 흑의 실전 진행은요, 실전의 선택은 들여다보고 이걸 밀어가는 수였는데요. 어, 별로 좋은 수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은 중앙이 꽉꽉 틀어 막히면서 흑은 좁은 공간에다가 집을 만들게 되는 거고 더 넓은 공간을 백의 세력으로 만들어 주잖아요. 이쪽은 건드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나중에 흑이 여기를 둘 거라면은 그냥 한 칸을 띄는 게 차라리 더 좋은 수예요. 그냥 무난한 수. 자, 들여다보고 밀고 나오는 건 좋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실전은 그냥 뻗었고 흑이 이걸 밀고 나올 때 뻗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재밌는 맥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는 이 단을 젖힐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젖히는 거예요. 흑이 그냥 뻗어준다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약점을 지켰을 때 여기를 흑한테 하나 밀린 것보다 백이 이득을 보고 있죠. 확실한 이득이에요. 그래서 흑이 여기서 그냥 뻗을 수는 없고 체면상, 자존심상이라도 이거는 무조건 끊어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내가 이렇게 강한데 이거 당연히 싸우자고 해야죠. 자, 이때 이런 방법이 있어요. 자, 이 밑에를 갖다 붙여요. 흑이 손을 빼서 이 위쪽을 갖다 두는 거는 밑에서 집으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흑의 손해거든요. 흑은 어떻게든지 버텨야 돼요. 자, 여기서 당장 단수를 쳐갖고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아무리 해봤자 잘 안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이때 그냥 이렇게 톡 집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양단수가 있으니까 이어야죠. 여기는 이을 수가 없고요. 결국 흑의 최선은 여기. 그리고 백이 단수 하나 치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밀고 나가는 거죠. 흑이 젖혀봤자 어차피 백은 이거 젖히는 거 선수, 그리고 끊는 것도 선수가 되겠죠. 끊은 다음에 단수를 치고요. 나갈 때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 이게 한 방에 안 막히게 되니까 이게 다 뚫고 나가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게 뚫고 나간 다음에 어떤 수가 생기냐면 요 아래쪽에서 그냥 이어서 이 약점을 지키게 하는 게 아니라 요런 맥이 생겨요. 요게 되게 재밌는 수인데요. 끊었을 때 흑이 만약에 이걸 단수를 치고 나가잖아요. 근데 계속 치고 나갈 수가 없죠. 그쵸? 이걸 나가면 이렇게 잡히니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잡으면은 이걸 단수를 쳐서 다 막히고 이을 때 이 왼쪽까지 이렇게 틀어 막혔을 때 큰일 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끊는, 바로 끊어가는 요런 맥이 또 남게 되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바깥에 공백이 꽉꽉꽉꽉 채워지면은 결국 이렇게 젖혀서 끊어가는 이런 맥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것도 계속해서 이게 남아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백이 뻗는 수가 아니라 이 단을 젖혀서 둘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방금과 같은 이런 방법은 실전에도 이런 형태가 이제 실전에도 되게 자주 나오니까요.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한번 두 번, 세 번 돌려서 보신다면은 방금 그런 맥을 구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실전에 이렇게 뻗었고요. 밀고 뻗고 여기서 이제 흑이 이 자리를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너무 많이 왔어요. 백이 이렇게 튼튼한데. 자, 이거는 백에게 받아달라는 건데 백이 받을 이유가 없죠. 이렇게 강한데 공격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작물 씌우듯이. 끊어봤자 뭐 여길 막아도 되고요. 여길 막아도 되고요. 아무데나 갖다 톡 던져놔도 얘가 살아갈 공간이 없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는 이걸 받아줬고 흑이 이쪽을 또 뛰어나가면서 이제 백이 여기를 계속 한번 들여다보고요. 이을 때 이렇게 뛰어나가면서 이후에도 쭉 진행이 많이 됐는데요. 결국 결과는 요 오른쪽을 흑이 지키다가 어, 지키면서 이것도 탈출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가 다 뚫렸어요. 다 뚫리게 되고 여기가 다 박살이 나게 되면서 결국 백승으로 끝이 나는데, 백이 엄청 유리했던 바둑이 나중에 중간에 이제 백이 또 잘못 두면서 미세한 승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결과는 백의 여섯 집 반승으로 끝이 난 바둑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 상대방 약점이 있더라도 그 약점을 노리는 수라 하더라도 너무 좁은 공간은 되도록이면 지양하라. 자, 웬만하면 나중에 두시고요. 그리고 큰 자리를 항상 먼저 두는 겁니다. 이런 약점들이 있어도 초반에 삼 선, 사 선 자리보다는 어, 더 좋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같은 이런 모양들에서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같이 어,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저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